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쁜 일상 속에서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해소할 수 있는 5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나는 왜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을까? 하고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스트레스 때문에 밤에 잠을 못 이루거나 소화불량을 겪으신 적은요? 우리 모두는 크고 작은 스트레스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방치하면 신체적, 정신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그러니 지금부터 소개할 5가지 방법을 통해 스트레스를 현명하게 관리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방법은 바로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운동은 스트레스 해소에 정말 효과적인데요. 운동을 하면 엔도르핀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감소한다고 합니다. 꼭 격렬한 운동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가벼운 산책, 요가, 스트레칭 등 본인에게 맞는 운동을 일주일에 3번 이상 30분씩 꾸준히 해보세요. 처음에는 힘들 수 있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스트레스를 받으면 잠을 잘 못 자고 잠을 못 자면 스트레스가 더 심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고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등 숙면에 도움이 되는 활동을 해보세요. 하루 7에서 8시간 정도 충분히 잠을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을 잘 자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많이 해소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명상 및 호흡 훈련입니다. 명상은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스트레스 상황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데 도움을 줍니다. 하루 10에서 15분 정도 조용하고 편안한 장소에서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연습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잡념이 많아 집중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꾸준히 연습하면 마음의 평화를 찾고 스트레스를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유튜브나 명상 앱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취미 활동입니다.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하는 것은 스트레스를 잊고 즐거움을 느끼는 좋은 방법입니다. 영화 감상, 독서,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 등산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삶의 활력도 얻으세요. 취미 활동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사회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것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긍정적인 생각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스트레스를 더욱 악화시키고 긍정적인 생각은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긍정적인 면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긍정적인 생각은 스트레스 해소뿐만 아니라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매일 아침 긍정적인 확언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바쁜 현대인을 위한 효과적인 스트레스 해소법 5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명상 및 호흡 훈련, 취미 활동, 긍정적인 생각. 이 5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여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